어, 엠포 이거 나 써도 돼요?
네, 나 엠포 있어. 어, 뭐야. 어, 도리어 기절.
이백삼십 언덕, 언덕 아래.
내려갔어요.
제가 살리러 갈게요.
맞춰놨어.
살리러 갈게요.
흑유흑유.
어, 두 번째라 빨리 단다.
손을 뻗어줘.
다음에 도리오 기절하면 못 살릴 듯.
네. 아, 차 둘둘거리는 소리가 오는, 깜짝이야.
왕, 잡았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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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잘못 샀다. 아! 아, 자나프 잡아줘요. 아니, 잡고, 잡고 살려야지.
아니, 왜 굳이 차 여기 터질 것 같은데 옆에 있는 거야, 무섭게.
<laughs> 죄송.
선생님, 아, 선생님, 나 무섭잖아.